저희가 생각하기엔 불교가 일상생활에서 실용적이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. 불교는 단순한 종교적 신념을 넘어 삶의 고통을 극복하고 행복을 추구하는 실용적인 지침을 제공해주고, 일상생활 속에서 불교를 실천하면 다음과 같은 구체적인 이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로는 마음의 평온을 얻는 것입니다. 불교는 마음의 본질이 깨달음이라는 것을 가르쳐줍니다. 끊임없이 변화하는 생각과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진정한 자아를 깨닫게 되면 마음의 평온을 얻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건강한 인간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. 불교는 사랑, 연민, 이해, 용서 등을 강조합니다. 이러한 것을 실천하면 타인과의 관계를 개선할 수 있고 더욱 건강하고 의미 있는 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.
세 번째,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게 해줍니다. 불교는 까르마의 법칙을 가르칩니다. 즉, 우리의 모든 행동은 결과를 초래한다는 것입니다. 이 법칙을 이해하면 우리는 더욱 신중하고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불교는 과거의 실수를 후회하지 않고 현재에 집중을 하며 미래를 위해 노력하는 방법을 가르쳐 줍니다. 이러한 가르침을 통해 우리는 삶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더욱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진정한 행복을 찾게 해줍니다. 불교는 삶의 목적은 진정한 행복을 찾는 것이라고 가르칩니다. 물질적인 풍요나 육체적인 쾌락은 일시적인 행복을 가져다 줄 뿐이고, 진정한 행복은 마음의 평온에서 비롯됩니다. 불교 수행을 통해 마음의 본질을 깨닫고 욕망과 집착에서 벗어나게 되면 진정한 행복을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불교가 단순한 종교 신념이 아닌 삶의 모든 측면에 적용할 수 있는 실용적인 지침입니다. 불교를 일상생활에서 실천하면 마음의 평온을 얻고 건강한 인간관계를 맺고 현명한 선택을 하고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.